특권 정치조차 만족.
지금은 아침 7시 반이고 오늘 잠깐 함부르크 갔다 와야 돼서 일어났어요. 그리고 오늘 친구가 와서 자고 가기 때문에 친구 잘 자리랑 제 자는 자리 정리도 해줬습니다. 아직 이렇게 깜깜해요. 이상하게 아침 일찍 일어나면 눈 뜨자마자 배가 고파요. 그래서 이 빵에다가 하몽이랑 치즈 넣어서 샌드위치 만들어 먹을게요.
공천 심사와 결과 발표 등이 진행되며 설 연휴 전까지 공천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하위 20% 대상자 도전장을 내밀면서 현 주류와 옛 실세 간 전선이 가팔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국민의힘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은 더불어민주당을 겨냥해서 운동권 특권 정치조차 만족하지 못한.
나갈 준비를 다 했고 아직 기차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조금 앉아있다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h, brauchen Ah, okay. Alles klar, danke schön. 집에 왔는데 저번에 은행에서 처리했던 이 보증금 통장이 도착했는데 너무 신기해요, 통장. 아니, 눈으로 볼 때는 핑크색인데 티가 안 나네. 저 일단 장 보러 갑니다. 어, 거기 위에 있어. 두 개.
아니 왜요 근데?
그냥 심심해서. 마음에 안 들면 반품하게?
개 좋아. 개 좋아. 너, 나. 야, 민망하잖아.
왜요?
왜요?
맛집 사장님. 뭐야, 야, 다이어트 아니야, 이 정도면?
오. 먹고 더 붓자. 얘네 카트에다가 롤.
<laughs> 너 그림자 짱구 아니야? <laughs> 짱구.
응.
어?
어, 감성이야. 사다리꼴 감성. 왜? 어, 사다리꼴 감성인데 왜 그래?
달라, 달라.
아니, 이 부드러움이 달라. 우리 팔짱 끼고 지켜보고 있는 거 지금.
긴장돼. 나 지금 마스터셰프 코리아 나온 것 같거든?
어.
근데 계란 왜 안 익지? 불이 너무 약한가?
이거예요?
응.
왜 어디 이거?
후방 너 서울시에 간다고 해서 할머니 너무 속상한데 그래도 할머니가
퍼먹도록 해.
네.
맛있게 먹어.
속상해하면 후방도 속상할 것 같아서.
건강한 면봉이야.
소라게인데 거의? <laughs> 그거 알지? 릴스.
뭐요?
가만히 있다. 따라라라라 두두.
좋은 냄새 난다.
예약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우리 못 가는 거 아니야? 그니까. 내가 독일에서 카페 웨이팅 할 줄 몰랐어. 할머니 아니세요? 박카스 우리 할머니가 좋아하는데.
지금 몸땡아리는 거의 할머니 수준.
브이로그.
어.
언니 주변에 브이로그 많아서 이제 익숙하지 않아? <laughs> 아니야?
민정이는 밥 먹는 거 잘 안 찍고 우리 집에서 밥 먹을.
30살 스킨케어 비법 공유 좀. 추천하는 아이템.
이 커지는 걸 방지해서.
막아요.
오디너리.
아래다가 좀 보여주실래요?
오디너리입니다.
이거 약간 비건 아니야?
비건인데 이걸 사셔야 돼요. 이게 모공에 좋답니다.
오케이. 다음.
그리고 그걸 바르기 전에 저는 그냥 세럼, 이건 이번에는 따뜻한 게 비타민인데 비타민 세럼을 바르고요.
이건 한국에서 파는 거죠?
네, 티르티르입니다.
티르티르?
원래는 SOS 세럼에서 수분 크림, 안티에이징 멜라크림이 뭐냐? 기미크림이죠.
주단학?
주단학, 예전에 주단학 아줌마가 있었던 그 주단학이 맞습니다.
<laughs>
응답하라 1988 나오는 그 주단학이 맞아요.
응.
AHC.
이걸 다 바른다고?
네, 이건 아이크림. 그 네고왕 할 때 한참 세일할 때 샀던 거고요.
아주 아이래쉬 세럼입니다.
속눈썹 길어지려고?
아니요, 그거보다 안 빠지고 그리고 또 지지니까 속눈썹을.
안 빠지려고? 왜 지져? 아, 불고데기?
불고데기 하니까. 라인에도 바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아이라인. 수분이 좀 부족하다 오늘.
응.
이러면은 셀퓨전씨의 포스트 알파 아쿠아 포린 크림인데 이건 피부의 온도를 낮춰주고 수분 크림입니다.
네. 좋아 보이네. 다 바르니. 나 이렇게 사발해줘서 깜짝 놀랐네. <laughs> 그니까. 카페 갔다가 연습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도. 나는 여기에 지방령. 연습 다 하고 아시아마트 장 보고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이 라오깐마를 사온 기념으로 이걸 이용해서 약간 마라 파스타 만들어 보려고요. 아니, 때깔 봐, 진짜. 카메라로 표현이 안 되네. 미쳤어요, 이건 여러분. 너무 맛있겠다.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너무 맛있어. 미쳤나? 이거 진짜 그냥 상 받아야 돼. 너무 맛있네. 미쳤다. 와, 미쳤어, 미쳤어. 오늘의 피부 관리는 이 차앤박 밀크 토닝 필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앰플까지 발라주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점이 안 잡혀. 어제 선물 받은 그 캡슐로 커피를 한번 내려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이렇게 챙겨 먹고 빨래를 하러 다녀와야 돼요. 귀찮아. 오늘도 빨래가 필요해서 빨래하러 가는 중입니다. 오늘 파업이라 그런지 근처에 전동 킥보드도 없어서 이제 이거 빨래랑 장본 거랑 들고 가느라 무거워 죽겠어요. 지금 아까 사가지고 온 영양제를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에 이렇게 가루가 들어있고 이게 원래 빠져야 되는데? 응? 응. 이렇게 이거를 뚜껑을 와! <laughs> 뚜껑을 열어가지고 이 가루를 이 안에 넣어서 다시 흔들어가지고 그리고 마셔줍니다. 어우, 맛이 없는데?
이걸 넣고 마라 떡볶이를 완성해 보겠습니다.
받으려면 다 받아가지고. 근데 이거 냉장고에 넣어놔야 되나?
아니, 내가
우리 4강 가면 어떡해?
쟤네 우승해야 군대를 면제받는 건가?
근데 뭐 이제 면제받을 애들 별로 없어. 우리 저번에 아시안 게임.